안녕하세요. 오늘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월 둘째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출석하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강예배 직후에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제외한 모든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리며 교회 차량도 정상적으로 운행합니다. 생활 방역 준수사항을 잘 지켜주시고 속히 코로나19가 종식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학교 예배는 부서별 별도 공지를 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순장 모임 시 줌 교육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복을 약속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여호와 이레의 은혜입니다. 바라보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복을 충만히 누리며 사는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